보라카이 마지막 날이에요. 한국으로 떠나기 전에 아침 수영을 좀 즐겨보고자 뱀부마켓에서 산 저 유니콘을 안고 놀아봤습니다.
드디어 이틀 만에 처음으로 화이트 비치에 나왔어요, 여러분! <laughs> 지금 원피스를 빼입고 사진을 찍으러 나왔는데 지금 지인들이랑 삼각대를
들리시나요? 바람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.
어? 아, 이게 지금 비치가 이런데
이 정도로 날씨가 안 좋았어요.
날씨가 좀 안 좋아요. 오늘 삼 일째인데 이렇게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거든요, 지금. 그래서 대충 몇 컷 찍고 지금 그 뱀부마켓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 갑자기 비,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, 여러분. 그래가지고 화났어요, 다들. 이게 지금 무슨 일이에요? 우비까지 사서 입고 해변에 사진 찍으러 나왔다가 완전 이렇게 됐답니다. 보세요. tricycle도 안 잡히고 있어요. 마사지 받고 공항 가려고 했는데 지금 안 잡혀요.
네, 그래서 삼십 분 만에 겨우 잡았어요.
비는 그대로 오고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데 차스파라는 곳이에요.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건 패키지로 예약해서 하는 차스파. 오른쪽에 커피하우스 오른쪽이네요. Thank you.
보라카이에서 받았던 마사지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마사지였고요. 저희는 진주 마사지로 여자 세 명이 예약을 완료했습니다.
아, 비 와서 그런지 뚝뚝이, 아, 뚝뚝이래. Tricycle 잡기가 엄청 힘들었거든요.
어, 여기에 매니저분이 한국 분이셨어요.
가볼게요.
근데 이렇게 분위기 보시면 꽤 깨끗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실력이 좋았어요. 꼼꼼하고 혀를 아주 잘 눌러주는, 그래서 굉장히 피로가 많이 풀렸었던 것 같아요. 화장실이 조금 작아요. 여기가 바로 화장실이에요.
이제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마지막 밤이에요.
밤 비행기이기 때문에 마사지를 받고 바로 공항으로 떠나는 길이에요.
안녕, 보라카이. 날씨가 좀 좋진 않았지만
매우 아쉬운 밤이죠.
즐거웠습니다. 안녕.
음, 한 시간째 연착되고 있어요.
공항에 라운지도 따로 예약해서 기다렸는데요.
제 발은 퉁퉁 부었어요.
공항 입구로 들어가는 시간만 무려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아, 개판입니다.
필리핀 공항은 굉장히 열악했고요. 이렇게 연착되는 일도 다반사였어요.
우리 봐요. 우리 거지 같아요.
지쳤어요.
갈 때까지 이렇게 비가 어머, 어머, 어머. 내리는
드디어 그렇게 기다려서 비행기 타러 가는 길이네요.
일이야.
이제 정말 보라카이랑 안녕 할 시간이에요.
세상에. 비행기가 이렇게 오래 연착될 줄 몰랐어요. 아, 너무 힘들어, 힘듭니다.
고생했다.
저희 지인들은 매우 많이 지쳤어요.
도착한 날과 다르게 저희 지인들의 뒷모습도 매우 지쳐 보이죠?
빨리 한국으로 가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저희의 보라카이 일정 모두 끝이었어요.
보라카이 여행은 굉장히 긴 여정이었지만 돌아보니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
안녕.
안녕!